1절로 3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모두가 한 절, 그리고 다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다 같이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나간 이번 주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지요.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이렇게 되어지는 말씀이 나오는데, 바로 우리가 지금 3절까지의 말씀을 보았는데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바로 어떤 말씀이냐? 바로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삼가 듣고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 오늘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보지 아니하고 1절부터 3절까지 준비하는 마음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한 방송사에서 가졌던 일인데요. 어느 방송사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그 방송을 듣는 시청자들과 퀴즈 게임을 했습니다. 런던에서 시작해가지고 저 에딘버러까지 가장 빠른 길이 무엇일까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저 목포까지 가려고 하면 가장 빠른 길은 어떻게 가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일까요? 말하자면 이런 퀴즈였어요. 그러니까 그 시청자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모두가 다 오늘날에 말하면 문자로 방송국에 그 번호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낸 거예요. 어디에 가가지고요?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로 가면 제일 빠릅니다. 아니요. 지금 우리가 서울에서는 거기까지 빨리 갈 수가 없는데 서울에서 수원까지 가가지고 전철을 타고 가서 수원서 거기까지 가는 직행의 버스가 있는데 그걸 타고 가는 게 제일 빠릅니다. 아니요. 공항으로 가가지고 지금 빨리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택시를 타고 거기로 가면 더 빨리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제일 빠른 길은요, 헬리콥터를 타고 우리가 여기서 딱 타가지고 목적하는 곳에까지 딱 가서 거기에 내리면 제일 빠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거기까지 간데 제일 빠른 길이 그것이에요. 이것입니다. 저것입니다. 시청자들이 아주 재밌는 이야기로 해가지고 그놈을 보내서 또 그분들이 그 얘기를 하고 공항으로 가는 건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빠르답니다. 아니요, 헬리콥터를 타고 가는 것이 빠르답니다. 아니, 수원까지 전철로 가가지고요, 거기 가면요 직행 거기까지 가는 버스가 있는데 그걸 타고 가면 딱 목적지까지 도착한답니다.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응답을 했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들어오는 것을 가지고 그 안에서 어느 분이 가장 빠르고 가장 좋은 방법을 제시했는가 하는 것을 찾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1등으로 당첨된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1등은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 여행하는 것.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 그곳을 가는 것. 이게 제일 빠른 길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요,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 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천년이 우리 이 땅에서 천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땅에서 100년이, 그런데 천국에서는 그게 뭔 며칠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여러 일들을 이렇게 이렇게 지내다가 보니 때로는 즐거운 일들도 있지만 때로는 힘든 일도 있기 때문에 이놈 인생살이, 우리가 이 천년을 이 땅에 100년을 살았는데요, 천국에 가보니까 100년이 하루같이 지나갔다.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어떤 것을 진행하게 되어지다가 보면요, 막 이렇게 하다가 시간 다 됐겠지 하고 시계를 보니 10분밖에 안 갔어. 그리고 또 막 지루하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냥 몸부림을 치고 이런저런 일들을 진행하다가 다 가겠지라고 했는데 아직도 30분이 남았어. 이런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나요, 어떤 시간을 보세요. 한 1시간쯤 갔나 했는데 3시간이 갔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저 목포까지 가는 길이 먼 길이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면 그거 아주 빨리 가버립니다. 아이고 좀 더 갔으면 좋겠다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성 원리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를 공간이 시간을 지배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그곳, 그리고 즐거운 그곳, 행복한 그곳, 그리고 무엇인가 기분이 아주 넘쳐나는 그곳에 있으면 시간이 그 모든 것을 다 잡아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장소에 가게 되어지고 그런 환경에 머무르면 그 공간이 시간을 지배해버린다는 거예요. 어떤 공연에 가가지고 공연에 참석하는데요, 2시간 30분을 공연을 하는데 막 어떻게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재밌게 즐겁게 그 시간 공연을 보다가 나중에 보면 아, 사회자가 그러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시간이야. 아, 그러면 관중들이 뭐라고 합니까? 오, 그래. 아직도 멀었는데, 아직도 얼마든지 가능한데 2시간 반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공간이 시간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영국의 이 방송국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사랑이 시간을 지배했다는 거예요. 사랑이 시간을 지배했다는 거예요. 사랑은 순간적으로 시간을 벗어나게 합니다. 사랑은 우리를 영원의 세계로 끌어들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의 1년이 이 땅의 100년과 같고 이 땅의 1000년이 하늘나라의 1년과 같다는 이야기는 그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그곳에는 세월이 그렇게 많이 흘러도 하루밖에 안 된 것 같아 하는 그런 시간으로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사랑이 시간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렇습니다. 성경 전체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질 때에 그 성령의 주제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는 그 역사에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과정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성경의 중심 주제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22장에 보게 되어지면 어느 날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주님, 주여, 율법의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여러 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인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 중요한 사랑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게 되어지는데, 하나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 안에 거하면, 그 사랑을 통하여 이루면 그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성경의 전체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느 것이 가장 큽니까? 믿음이 가장 큽니까? 소망이 가장 큽니까? 사랑이 가장 큽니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믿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니, 하늘나라에 우리가 가야 되니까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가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들 중에 제일 큰 것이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사랑이라고 하는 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엄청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말씀은요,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쉐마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쉐마라고 하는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귀중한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꼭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핵심적인 말씀을 나타내고 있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우리나라는 십자가를 목에다가 걸고 다녀요. 십자가를 우리는 또 표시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목걸이에다가 뭘 가지고 다니냐면 다른 것이 있어요. 우리나라 예전에요, 제가 목걸이를 하나 만든, 우리 교회에서 교회 이름으로 목걸이를 하나 만든 적이 있습니다. 목걸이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팔아가지고 그 판 가격으로 해가지고 성전을 건축하자고 해가지고 제가 기안한 방법이었어요. 아주 교인이 2명밖에 안 돼요. 우리는 가다가 3명밖에 안 되는데요. 제가 그 교회 처음 가게 되어질 때 교인이 2명이 있대요. 하나는요, 어떤 마을에요. 어떤 마을의 부인회장이고요. 하나는 그 마을에서 나오고 있는 아가씨예요. 두 사람의 교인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은 교회를 찾아간다고 해가지고 4개 교회를 소개시켜줬는데 그 좋은 교회를 찾아갔어요. 한 분은 여자분인데 그 마을에 한 어떤 마을에 여전도 아니 그 부인회장, 한 분은 아가씨인데, 그래서 그분들을 보고 제가 이사를 갔거든요. 근데 이사 간 날 그날 가가지고 딱 앉아서 들어보니까요, 그 마을에 부녀회장이 어디 이사 가버렸대요. 한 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 교회가 다 힘들다, 어려운 교회인데 어떻게 하면 좋냐. 그래서 방법을 구했어요. 제가 교회 안에서 목걸이 걸 수 있는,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걸 수 있는 목걸이를 만들어 가지고 그 목걸이를 많은, 우리 교회는 팔 데가 없죠. 그래서 다른 교회들, 또 이웃 교회들, 또 다른 노회들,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다 그 목걸이를 보내가지고 그 목걸이를 팔았어요. 그리고 그 목걸이를 파는 돈으로 교회를 훌륭하게 아름답게 지었어요. 그런데 그 목걸이에다가 제가 뭘 집어넣냐면, 겉에는 십자가가 이렇게 보이는데 십자가 뚜껑을 이렇게 열면 그 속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주기도가 그쪽에 들어져 있는 그런 목걸이였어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목에다가 육각형의 박스 같은 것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박스 속에다가 글을 써가지고 그걸 매달고 다녀요. 그리고 때가 되어지고 기회가 되어지면 그것을 열어가지고 그 속에 있는 것을 꺼내서 그걸 읽은 거예요. 그걸 보는 거예요. 이것은 밖에 있을 때나 안에 있을 때나 나갈 때나 들어갈 때나 집에 있을 때나, 그리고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그것을 문설주에다가 붙이기도 하게 되어지기도 하고, 화장실에다가 붙이기도 하고, 우리가 잘 가는 방문에다 붙이기도 하고, 내가 타고 다니는 차 앞에다가 붙이게 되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다 붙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항상 그것을 바라보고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되어지면 오늘 말씀대로 3절에 있는 말씀대로 복을 받고 번성하며 창대케 되리라고 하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렇게 늘 보고 또 간직하고 그걸 소유하고 그걸 붙이고 이렇게 하게 되어진 그것이 쉐마라고 하는 건데, 바로 우리가 오늘 그러므로 너희가 이 말씀을 듣고 행하면 라고 하는 말씀이 쉐마라고 하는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1절부터 3절까지 보았는데 4절부터 9절까지 나오는 말씀이 그 쉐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모든 가정에서 아침과 저녁으로 외우면서 늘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리라고 하는 그 복된 말씀을 그들에게 꺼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삼가 지키면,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게, 수요 예배 말씀을 준비하게 되어질 때에 이번 주 구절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오라, 바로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고 해서 제 나름대로는 지금 그러므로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아, 이렇게 되어지는데 어떤 말씀일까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만들고 난 다음에 어라, 바로 이 말씀이구나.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우리 의문의 답으로 주고 숙제로 주면서 한번 찾아보라고 하는 말씀으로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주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오늘 집에 가게 되어지면 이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꼭 봐야 된다, 안 봐도 된다? 봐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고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쉐마로 귀히 여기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시간은, 사랑은 뭘 지배한다고요? 시간을 지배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100년이 하나님의 나라의 바로 하루가 되어지고 그것이 바로 1년이 되어지는 이유가, 이 땅에서 1000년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1년이 되어지는 이유는 무엇으로? 사랑 때문에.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그렇게 이루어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면 우리가 귀한 시간을 쉽게 지나간다고요? 사랑하며 지나간다. 사랑하며 지나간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너 사랑하며 살아라 이렇게 정했어요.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어떤 조건을 내세우는 사랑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놀라운 사랑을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살아계시고 그 사랑을 이루시고 가고 난 다음에 끝나버렸느냐? 아니에요. 끝나버렸느냐? 아니에요. 바로 우리들에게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는 자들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사랑 속에 거하면 쉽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러면 어떻게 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항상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관심. 요즘에 여러분들 여기 계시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아니하지만, 그런데요, 방송에 혹시 그 뉴스를 듣다가 보면 뭐 문빠라든지 뭐 요즘에 또 뭐 이빠라고 한다든지 그런 사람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문빠다 이빠라고 하는 거. 그건 말이에요. 옛날 문 대통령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요즘에 이재명 그 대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 모임을 가리켜요. 그런데요, 그 사람들은요, 하루아침 매 순간순간에 매마다 관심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즘에 인터넷으로 하고 있는 SNS의 그 대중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어지는 소식 전달하는 거예요. 문자같이 또는 카톡같이 이렇게 전하는 그런 것들인데, 이 사람들은 다 그걸 관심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오늘은 무슨 이야기가 있을까? 오늘은 무슨 소식이 나올까? 그 소식을 지금 관심하고 다 있다가 그것이 딱 거기에 뜨면 뭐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다 댓글을 다 달고 난리여요. 그러니까 정치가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그 사람들에게 꼼짝없이 그 사람들에게 끌려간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있습니까? 얼마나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한 번 관심이 있어요. 아이고, 오늘도 주님 또 전화 불렀네. 교회 가야겠지. 오늘 어디 갈 데 없어? 오늘 할 일 없어? 오늘 무엇 할까? 이리 찾아보고 저리 찾아보고 다 찾아봐도 할 일이 없어. 에이, 교회 나가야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딱 그 한 번 있어요.
평상시에 살아가는 동안 영적인 삶에 이끌려 산 사람들은 모든 일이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해가 뜨게 되어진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구름이 하늘에 낀다든지 꽃이 핀다든지 꽃이 진다든지 지나가는 모든 일들의 생활을 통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하나님 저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도 해주셨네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네요. 모든 것이 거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것에 대한 것으로 가득 채워 있어요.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는 뭐가 넘쳐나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고 가득 채워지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어지면서 우리는 감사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사, 감사, 감사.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안에 넘쳐난 삶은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충만한 거예요. 늘 하나님의 관심을 갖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되어지는 사람은 누구의 뜻대로 삽니까? 누구의 뜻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저도 그래요. 아침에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요, 제가 이런 기도를 하고 저런 기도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저런 기도를 하게 되어지는데 그 기도를 하게 되어질 때에 제가 그래요. 하나님, 오늘은요 제가요 어디를 가고요 거기 가서 무엇을 하고 이렇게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누구도 만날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어디에서 이런 일도 저런 일이 일어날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오늘 이런 분은요 이런 일이 있고요, 저분은 저런 일이 있고요, 저분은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어질 터인데 그분과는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기도하는 대로 다 되어진 날도 있는데 어떤 날은 아주 엉뚱하게 내가 기도했던 것 정반대의 방향으로 그쪽으로 내가 가가지고 하루 종일 그곳에 있다가 올 때가 있어요. 내 생각이 전혀 상반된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이에요. 이건 뭐예요? 우리의 인생살이는 내 마음대로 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삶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언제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에게 드릴 줄 아는 이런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삶, 이건 바로 세상의 모든 시간을 지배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삶입니다. 꼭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져 이 한 주간도 더욱더 하나님의 깊은 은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이 땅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믿음 안에서 그 사랑을 이루는 특별한 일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